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이 카메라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제가 wishlist 이후에 사실 주문한 것들이 진짜 많은데 배송 지연이 돼가지고 몇 개만 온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을 안 보여드리면 뭔가 금방 봄이 올 것 같아가지고 그냥 빠르게 온 제품만 먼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요거만 보여드리면 조금 아쉬우니까 제가 최근에 선물을 받았거나 뭐 구매를 했던 뷰티템들, 그리고 뭐 잡화류 이런 것들 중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들, 이런 거를 합쳐서 가져왔어요. 좋아하는 것들의 haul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위시리스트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입니다. 요거 레이브의 반코트예요. 근데 이거 구매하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뭔가 두께감도 겨울과 봄 사이 약간 그 어딘가? 그 정도여가지고 지금 입기도 좋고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하이넥으로 딱 올라가 있는 제품이고 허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핏 자체가 굉장히 여성스러운 그런 제품이라 뭔가 입으면 분위기 있어 보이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거 청바지랑도 입어주긴 하는데 미디 스커트랑 같이 입어주니까 훨씬 더 그 느낌이 확 살더라고요. 얘가 아이보리 컬러긴 한데 조금 더 베이지한 느낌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화사하지만 조금 채도가 낮다 보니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라 저한테 좀 잘 맞더라고요. 얘는 어 제가 입어보니까 하나의 단점이 있었어요. 털이 굉장히 많이 빠집니다. 뭐 남자친구가 옆에 있는데 뭐 팔짱을 꼈다. 그러면 여기 털이 다 붙는 거야. 참고를 해주셔야 되고, 이게 그리고 하이넥으로 올라온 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저만 그럴 수도 있는데 메이크업을 하고 입잖아요. 약간 이렇게 뭐 앉아있거나 하면 얘가 이렇게 살짝 올라오니까 아 뭔가 자꾸 여기 화장품이 묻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자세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로봇처럼? <laughs> 불편하기도 한 것 같아. 막 그렇게 활동적인 느낌은 아니에요. 나는 그냥 자주 빨 거고 어, 이거 세탁 자주 막힐 거니까 그냥 여기 메이크업 묻어도 상관없어 하면 편하게 입으시면 되고요. 난 메이크업 묻는 게 죽어도 싫다 하시면 살짝 좀 불편하게 입으셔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짠! 다음은 이 제품입니다. 이 로서울의 토스트백을 샀어요. 어, 제가 wishlist에서 보여드렸던 아뜰리에 루멘 그 가방 있잖아요. 갈색 가방. 걔를 이겼습니다. 사실 살려고 거의 구십 퍼센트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른 거 한번 볼까 하면서 다른 거를 막 이렇게 보다가 얘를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구매한 결정적인 이유는 토트백으로 매는 가방들은 사실 이렇게밖에 못 드니까 예를 들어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좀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가방 자체가 크면 여러 가지가 막 들어가니까 무겁잖아요. 뭐 팔목에 걸었는데 팔목이 너무 아프다거나. 근데 얘는 여기가 길다는 점, 그래서 이렇게 숄더로도 멜 수 있다는 점 가장 큰 메리트였던 것 같아요. 방금 보여드렸던 레이브 자켓에다가 미디 스커트 입고 이렇게 좀 브라운 컬러의 가방을 딱 들어주고 싶었거든요. 얘는 노트북은 안 들어갑니다. 근데 이 아이패드는 들어갑니다.
얘는 그냥 어우 가볍게 들어가요. 그래서 뭐 카메라, 뭐 아이패드, 파우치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모양 자체가 딱 그 토스트 모양으로 식빵 모양처럼 나와가지고 어, 마음에 들더라고요. 되게 깔끔한 느낌? 남자친구한테 부츠 선물을 받았는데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야겠다 싶어서 가져왔거든요. 이렇게 굽이 딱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앞에가 이렇게 귀엽게 그냥 동그랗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모양이 발도 되게 작아 보이고 예뻐요, 하여튼. 근데 저는 이게 남자친구가 신발 사이즈를 너무 작게 주문을 해가지고 너무 꽉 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편해요. 대박이잖아요, 여러분? 굽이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굽무게가 있다 보니까 들었을 때 무거운 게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가볍고 가죽 자체가 되게 유연해요. 이렇게 걸어 다닐 때 이렇게 접히잖아요. 발가락이 이렇게 작거나 하면 꽉 껴서 거기가 되게 애리는 것들이 많아요. 앞에가 이렇게 플랫한 것들은. 근데 얘는 안 그래요. 그러니까 발이 좀 예민하신 분들 있잖아요. 나는 부츠 신을 때 무조건 여러 가지 다 고려해서 산다 하시는 분들은 이 브랜드 한번 가보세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좀 애매하게 올라오는 제품들은 짧은 스커트에 신어주면은 다리가 좀 짧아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런 제품은 발목이 안 보이게 그렇게 청바지를 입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고, 아니면 머메이드식으로 원피스 느낌 그렇게 신어주셔도 되게 여성스럽게 예쁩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이즈는 반업에서 일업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는 안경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블루엘리펀트에서 구매했는데 얘는 광고에 너무 많이 뜨더라고요. 얘는 아마 디자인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젠틀몬스터의 젠타인가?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되게 유명한 라인이에요. 근데 그거랑 똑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제가 젠몬 거 요거랑 똑같은 거를 너무 구매를 하고 싶었었는데 뭔가 잘 안 낄 것 같은 거예요. 갖고는 싶지만서도 아 그냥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얘가 딱 광고에 떴는데 너무 똑같은데 금액은 너무 낮은 거죠. 그래 이거 저렴한 제품으로 한번 사보자 싶어서 구매했습니다. 얘는 살짝 이렇게 완전 네모난 이런 제품이에요. 뭔가 룩이 심심한데 포인트 주고 싶을 때 뭐 셔츠에다가 뭐 청바지? 이렇게 루즈한 거 입거나 코트 같은 거 박시한 거 입었을 때 안경 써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 컬러가 브라운? 베이지 컬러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썼을 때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이고 음, 뭔가 좀 쌩얼도 <laughs> 커버해줄 수 있고 그냥 꽤나 만족스러운 그 젠몬 제품 중에 이 제품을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너무 좀 금액대가 비싸서 못 샀다 하시는 분들은 어, 요거 저렴하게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캠코더예요. 졸기탱 아닌가요, 여러분? 이거를 제가 생일 선물을 받았단 말이죠. 근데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이거 브이로그에서 언박싱은 한번 찍었었는데 그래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일본 여행을 가서 아마 요긴하게 쓸 것 같긴 합니다. 이게 블랙도 있고 실버도 있었거든요. 요즘에 워낙 또 약간 레트로한 느낌이 유행을 했었다 보니까 이런 제품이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요렇게, 요렇게 돼요.
잘 나오죠? 아주 장난감 같은데 세상 잘 나와. 보시면 이렇게 제가 스티커를 막 붙여놨거든요. 요거는 꾸밀 수 있게 이렇게 막 다꾸하는 것처럼 캠꾸? <laughs> 할 수 있게끔 스티커를 여러 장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막 붙여놨어요. 이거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제가 선물을 받았으니까 거기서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 뷰티템으로 갑니다. 요거는 디올의 헤어미스트입니다. 이거 향기를 맡아보고 바로 반해가지고 올 봄은 너다 <laughs> 이러면서 요즘에 요거 되게 자주 쓰고 있거든요. 되게 파우더리하긴 한데 여성스러운 느낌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어, 나는 파우더리한 거 좀 머리 아프고 답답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도 맡아보시면 생각 달라지실걸요? 이 패키지를 진짜 잘 만드신 것 같은 게 이 패키지를 딱 보면 이 냄새가 떠올라. 그리고 이게 향수가 아니라 헤어미스트다 보니까 몸에 뿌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머리가 그냥 흩날릴 때마다 약간씩 냄새가 나는 거라 어, 저는 오히려 좋더라고요. 근데 이 향기 아마 많이들 아시긴 할 텐데 저는 처음 맡아보긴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더라고요. 블라우스 같은 거에 뷔스티에 같은 거 하나 입고 반바지 같은 거? 흰 팬츠? 이런 거 입고 약간 색깔 있는 양말 이런 거 신고 로퍼 같은 거 하나 신고 헤어핀 같은 거 이렇게 딱 해주고 그리고 뿌려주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냄새라고 해야 되나? 한번 시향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두 개를 가져왔어요. 하나는 나스 제품입니다. 이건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 배드가이. 거의 제가 베이스 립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이제 입술 라인은 무조건 따주고 베이스 무조건 발라주는 편이거든요. 얘가 제 입술색이랑 되게 비슷한 컬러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조금 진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렇게 번지듯이 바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뭔가 카메라에는 되게 보랏빛으로 올라오긴 하는데 어 근데 핑크 컬러가 좀 더 들어가 있는 느낌? 그래서 베이스로 바르기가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너무 피부를 죽이는 그런 컬러를 바르면 진짜 토인되는 분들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도 그런 베이스 컬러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입술 색깔을 올려줄 수 있는 거를 좋아하는데 얘가 진짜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바르고 생로랑 립 많이 바르거든요. 요렇게 두 개 조합이 진짜 좋아요. 이백십육 번이거든요. 얘가 좀 쿨 톤 분들한테 어울릴 것 같은 컬러긴 한데 약간 말린 장미 컬러 느낌이다 보니까 분위기 있게 잘 올라가요. 저거를 막 진하게 바르진 않고 안쪽에만 좀 발라주는 편이거든요. 요 조합 추천! 제가 요물을 발견했습니다. 샤넬 제품이고요. 구백십사 번. 이거 립밤이거든요. 저 이거 생일 선물 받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컬러가 살짝 있어요. 근데 보고 되게 딥해 보이긴 하는데 바르면은 요런 컬러거든요. 그냥 이게 쌩얼에 위에 올려도 물론 막 맑게 올라가는 컬러는 아닌데 분위기 있게 그냥 착 올라가요. 그래서 립밤인데 좀 컬러가 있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바르면 되게 만족하실 만한 제품이거든요. 립밤 같은 거 바르면 너무 미끄덩거리거나 막 튀김 먹은 것 같아가지고 잘 안 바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얘는 안 그래요. 그래서 그냥 남성분들도 사실 립 제품 약간 컬러 있는 거 많이 바르시잖아요. 그래서 요거 그냥 톤에 맞는 거 구매하셔가지고 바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짠!
헤어 팡팡이 인스타 광고 진짜 끊을 수가 없어. 보자마자 어? 대박 이러고 구매했거든요. 저는 사실 머리숱도 진짜 많고 여기 헤어라인 쪽에 머리가 원래 좀 많아요. 그래서 막 비어있다 막 이런 느낌을 딱히 받아본 적은 없었는데 여러분 왜 그럴 때 있잖아요. 머리를 이렇게 묶었는데 좀 채워주고 싶은 부분이 괜히 보이는 느낌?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묻어있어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묻혀지거든요. 이런 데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지. 근데 이게 또 너무 진하게 발리면 너무 또 구렛나루가 막 <laughs> 정말 남성분들처럼 막 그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 발라주셔야 돼요. 보통 헤어 팡팡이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뭐 그냥 이렇게 팔레트에 붓이 있다거나 뭐 그렇게 돼 있는 경우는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런 건 처음 봤어요. 이렇게 생긴 거. 그리고 좀 신박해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렇게만 하나 갖고 다니면 사실 그냥 립 같잖아요. 이걸 누가 헤어 팡팡이라고 봐. 그래서 그냥 밖에서 딱 봤는데 어? 좀 <laughs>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굳이 막 붓 꺼내서 안 해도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쓱쓱쓱 해주면 되니까 간편하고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진짜 좋아요. 근데 너무 머리가 아예 없는 데다가 발라주는 것보다는 잔머리 같은 데 이렇게 나 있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를 이렇게 머리카락이랑 같이 쓸면서 발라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뭔가 촬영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밤이 돼가지고 되게 어두워졌는데 다음에는 조금 더 밝게 화사하게 <laughs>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곧 배송이 오는 제품들은 아예 패션 haul로 전부 다 가져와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안녕!
A bottle of wine will get me every time. One phone call away, and you're ready to be mine. We twist the truth to justify, but baby, two wrongs doesn't make it right. I'll be yours till the morning light. Right here in the moment, we're breathing life. Both of us lost in this ugly lie. Right here, all that matters is you and I. So hold on and let's save this night. Lovers to fight for the joy of making up.
We both escape, trying to feel safe. Our favorite mistake playing on repeat. Baby, let's feel every heartbeat. I'll be yours till the morning light. Right here in the moment, we're breathing life. Both of us lost in this ugly lie. Right here, all that matters is you and I. So darling, hold on and let's save this night. Let's save this night.